힐스테이트 대명의 주거 가치를 또 한 번 높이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일 차와 함께 이천삼백삼십이 세대 브랜드타운을 완성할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황보미입니다.
아나운서 정세민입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일 차의 성공적인 분양을 지켜봐 주시고 또 한 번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일 차에 이어 이 차 역시 일 호선 영대병원역의 편리한 생활과 앞산의 쾌적한 파노라마 조망, 신주거타운으로 변모하는 미래가치까지 힐스테이트다운 탄탄한 입지를 자랑하는데요.
천이백사십삼 세대 대단지에 사십팔 층 주거복합으로 만나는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자, 그럼 위치도로 이동해서 견본주택 투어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아파트 브랜드 평판 지수 삼십팔 개월 연속 일 위에 빛나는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현대건설의 힐스테이트. 믿사힐! 믿고 사는 힐스테이트인 만큼 힐스테이트가 들어서는 곳에는 늘 빛나는 가치가 따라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가 자리하는 곳 대구시 남구 대명동 이백이 다시 일 번지 일원인데요. 대명동은 지금 신주거타운으로 천지개벽 중입니다. 부동산 시장에 있어서 천지개벽이라 불리려면 어떤 요소를 갖춰야 할까요?
음, 그야 물론 대규모 개발 계획?
그렇죠. 대명동의 영대병원역 일대는 최근 대규모 개발 계획으로 들썩이고 있습니다. 다수의 재개발 정비 사업과 고층 주거복합 단지 등이 예정돼 있기 때문인데요. 사업이 완료되면 약 팔천삼백여 세대의 대규모 주거타운이 형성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신규 공급단지로 인한 쾌적한 주거 환경이 기대되는 부분이죠.
네, 대명로를 따라 고품격 주거복합 스카이라인이 형성되는데요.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일 차와 함께 이천삼백삼십이 세대 브랜드타운을 형성해 새롭게 변화하는 스카이라인의 중심에 섭니다. 브랜드가 뛰어날수록, 브랜드타운이 커질수록 아파트의 가치는 더욱 높아지기 마련인데요. 이천삼백삼십이 세대라니 점차 상승하는 미래 가치는 물론이고요. 사십팔 층 랜드마크 높이로 앞산과 도심을 바라보는 파노라마 전망까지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대규모 개발, 여기서 멈출 수 없죠. 사업지 인근 캠프워커 헬기장 자리에 건립하는 대구 대표 도서관에는 멀티미디어실, 어린이 영화관, 북카페 등이 지어질 예정입니다.
네, 아이들이 절로 책과 친해지는 공간이 되겠어요. 학습에 대한 긍정에너지 파급 효과가 매우 클 것 같습니다. 역시 미사일입니다. 믿고 사는 힐스테이트.
자, 다음으로 제가 준비한 개발 소식도 만만치 않습니다. 캠프 워커의 부지 반환이 완료된 동편 활주로에 이어 서편 활주로도 반환 합의됨에 따라 삼 차 순환도로의 완전 개통의 기틀이 마련됐다는 점인데요. 덕분에 더욱 편리한 교통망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교통환경 및 인프라 개선에 따른 미래 가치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미래 가치 정말 중요하죠? 그만큼 현재 누릴 수 있는 인프라도 중요한데요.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역세권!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는 일 호선 영대병원역을 도보로 누릴 수 있는 역세권에 자리합니다. 게다가 이, 삼 호선 환승까지 편리해서 명덕역과 반월당역, 그리고 에스알티와 케이티엑스를 이용할 수 있는 동대구역을 통해 어디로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차로도 편리한 이동이 가능한데요. 대명로를 통해 신천대로, 앞산순환로, 중앙대로 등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채민아 씨, 그거 아세요?
어떤 거요?
어, 주거 입지에 있어서 서울대만큼 힘든 게 부역대잖아요.
부역대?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네, 브랜드, 역세권, 대단지 이 세 개를 모두 갖춘 곳 찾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와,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부역대를 품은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소개해드릴 프리미엄은 아직 더 남아있으니까요. 계속해서 지켜봐 주세요.
네, 저는 그럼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병원도 쇼핑도 그리고 여가를 즐기고 휴식할 수 있는 공간도 모두 곁에 있다면 삶의 질이 정말 높아지겠죠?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가 바로 그런 곳인데요. 영남대학교 병원, 홈플러스, 명덕시장, 앞산 카페거리, 앞산공원, 신천 수변공원 등이 인근에 있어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 반월당역 현대백화점까지 지하철 세정거장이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들어보니 대명동이 대구의 새로운 주거 중심이 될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네요.
그렇죠. 라이프스타일 리더 힐스테이트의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더해진다니 더 이상 그 어떤 미사여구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럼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일 차에 이어 이 차는 또 얼마나 고급스러운 모습일지 천이백사십삼 세대 사십팔 층 랜드마크의 외관을 확인하러 모형도로 이동해볼까요? 와,
와, 정말 크네요.
네, 그렇죠. 이 천이백사십삼 세대 단지답게 웅장하고 고급스럽네요.
대명 스카이라인의 중심에선 사십팔 층 랜드마크답죠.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최고 사십팔 층으로 건립됩니다.
아파트 구백칠십칠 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이백육십육 실로 총 천이백사십삼 세대 대단지로 조성되는 주거복합 단지인데요. 아파트 전 세대가 선호도 높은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되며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와 쾌적한 앞산 조망이 가능한 배치로 시원한 개방감, 채광과 통기성까지 강화했습니다.
요즘 중대형 평형에 대한 수요가 늘어 대대익선이라는 신조어까지 생길 정도잖아요.
맞아요. 최근 부동산 시장을 보면 소형 평형대에 대한 분양이 주를 이루죠. 신축 중대형 평형에 대한 니즈는 여전한데 분양 소식이 없어서 아쉬움이 컸는데요. 드디어 그 갈증을 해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마지막 프리미엄이 중대형?
딩동댕! <laughs> 네, 전용 팔십사 타입부터 백칠십사 타입까지 중대형 평면 구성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선사해드립니다.
단지 내부 조경도 남다릅니다. 보기만 해도 시원시원 푸릇푸릇한 단지 내부에는 소나무, 꽃나무를 식재해 여유로운 조경을 즐길 수 있고요. 곳곳에 휴게 공간을 마련해 여유로움을 느끼며 단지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어린이 놀이터, 어린이집, 주민운동시설이 자리해 다채로운 단지 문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힐스테이트만의 커뮤니티도 특별한데요. 먼저 아파트 커뮤니티에는 체력을 증진시켜줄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요. 그리고 쾌적한 공간에서 집중할 수 있는 상상 도서관과 독서실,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실내 놀이터 에이치아이숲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는 가족 파티, 입주민 행사 등 다양하게 활용되는 클럽하우스를 비롯해 어린이집과 골든 라운지, 게스트룸, 생활지원센터가 자리합니다.
더불어 지상 일 층에는 통학 차량 대기소와 맘스 스테이션이 계획돼 부모와 아이 모두 안전한 단지 환경을 조성했습니다. 주거용 오피스텔만의 커뮤니티도 있는데요. 피트니스 센터, 에이치아이숲과 클럽하우스, 프라이빗 오피스, 공유 오피스, 북카페 및 게스트하우스가 마련돼 여가 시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꾸며집니다.
만족에 만족을 더하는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이 차 입지와 단지를 모두 둘러봤습니다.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일 차에 이어서 교통과 생활 인프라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탄탄하게 받쳐주는 곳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시간이었습니다.